자가늑연골 코재 수술을 단 원에 받을 수 있다고요? 거기가 어디죠? 안녕하세요. 디아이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정현익 원장입니다. 코재수술 전문으로 일하면서 느끼는 것인데 요즘 자가늑연골 코수술 분위기가 많이 안타깝습니다. 제가 많이 언급했듯이 자가늑연골 코재수술은 기존 수술 방법과는 완전히 다른 수술법이에요. 그냥 자가늑연골만 떼서 갖다가 쓰는 게 아니라 일종의 재건수술이죠. 자가늑연골을 어떤 수술 방법으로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가늑연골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간단히 풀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부작용. 재수술의 경우에는 정상구조의 손상 정도에 따라서 일반적인 코수술 방법만 가지고 접근하다가는 실패하기가 쉽습니다. 재수술하고 더 큰 변형이 오는 경우가 그런 경우죠. 일반적인 방법대로 늑연골을 쪼개가면서 코끝 수술에 사용을 하면 warping이라는 한계에 봉착하게 되죠. Warping이라는 건 예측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재료를 그 특성에 맞게 적절히 사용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그거를 예측해서 힘의 균형을 잘 맞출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의료진들 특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저도 자가늑연골 경험이 상당히 많지만 저조차도 완전히 예측할 수 없어요. 의료진의 불확실한 감에 자신의 몸을 맡기실 겁니까? 그리고 이전 수술에서 인공재료를 썼던 환자분이나 염증이 오셨던 분들, 비중격을 과도하게 채취해서 사용했던 경우에는 원래의 비중격이 다 망가져 있어서 완전히 비중격을 새로 만들어 드려야 하기도 해요. 재건수술이죠. 근데 이걸 일반적인 수술 방법으로 수술하게 되면 그 모양이 유지가 잘 되질 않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자가늑연골 수술에 실패하시고선 저희 병원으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두 번째, 소문. 늑연골도 코끝 무너짐이나 틀어짐이 발생하는 건 매한가지더라. 요즘에 이런 소문이 있어요. 그래서인지 요즘 자가늑연골로 수술하신 분들이 저희 병원에 재수술하려고 오시는 경우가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자가늑연골까지 써가면서 수술했는데 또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다니. 제 가장 큰 걱정은 이렇게 자가늑연골이나 기증늑연골이나 다 똑같다는 이야기가 사실인 양 떠돌아다니는 것입니다. 물론 자가늑연골로 수술한다고 해도 예상치 못한 수술합병증이나 변형을 완벽하게 막을 수는 없겠지만 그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재료 대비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 이런 낮은 가능성의 문제들이 수술적인 미숙함이나 잘못된 수술 방법으로 인해서 발생한다면 얘기는 좀 달라지죠. 세 번째, 수술비. 자가늑연골 수술을 잘하는 원장님이 별로 안 계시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배우기가 어렵다는 점이에요. 일단 늑연골을 떼는 거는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인데 그것조차 배우기 어렵죠. 러닝 커브가 상당히 길다는 점이에요. 일단 수술 술기 자체가 일반 코수술과 다른데 누가 수술을 가르쳐줘야지 배우죠. 근데 요즘 성형시장이 과열되면서 술기를 가르쳐주면 바로 옆에서 경쟁자가 돼버리는 이 무서운 의료 현실 때문에 누구도 우수한 술기를 서로에게 가르쳐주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잘못된 술기로 수술을 하는 분들도 있을 수밖에 없겠죠. 수술이 장난도 아니고 비디오 보고 수술 배운 의사에게 수술받고 싶은 환자분은 아무도 없겠죠. 게다가 수술을 익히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술을 많이 해봐야 해요. 근데 의료는 다른 분야와는 좀 달라요. 환자분을 연습용 시범 케이스로 쓴다는 거 상당히 위험한 발상이죠. 수술이라는 거는 숙련자 옆에서 보고 함께 경험하면서 배우는 과정에서 술기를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환자분에게 적용해야지. 근데 성형 광고에서 보시면 자가늑연골을 단돈 해주는 이벤트들이 눈에 띕니다. 엄청난 저가로 자가늑연골 수술을 해준대요. 게다가 방문해서 깎아달라면 거기서 할인을 추가로 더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왜 어렵고 까다로운 자가늑연골 수술을 그렇게 저렴하게 해주는 걸까요? 배우기도 힘들고 하기도 힘든 수술을. 병원도 사업체이기 때문에 사실 이익 없는 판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이익이 남지 않을 것 같은 가격에 판매를 한다는 건 뭔가 다른 숨겨진 목적이 있는 걸로밖에 볼 수가 없겠죠. 그 목적이 뭔지는 여러분께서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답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한 번에 끝날 걸 저렴한 가격에 받고 두 번 하시게 되면 그 비용은 절반이 아니라 두 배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갑자기 제 스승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자가조직만으로 수술하기에 벅찼을 저의 초심자 시절에 인공조직의 유혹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스승님께 왜 인공조직을 안 쓰는지를 여쭤봤죠. 그랬더니 허허 웃으시면서 그렇게 수술한 환자분들 나중에 도로 다 내 환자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당시에 인공재료라고 쓰던 재료들이 메드포 메쉬였는데 제가 그 말씀의 내용을 전부 경험하게 됐죠. 그때 배운 지식과 기술, 원칙과 가치관을 지키고 활용하여 지금 이렇게 꽤나 안정적이고 괜찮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데 굳이 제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으시겠다면 말리진 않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 잘 판단하셔서 최선의 결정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디아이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정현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